할렐루야. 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이 백성과 예루살렘에 전할 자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라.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하게 하려 함도 아니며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의 병거는 회오리 바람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 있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너희는 여러 나라에 전하며 또 예루살렘에 알리기를 에워싸고 치는 자들이 먼 땅에서부터 와서 유다 성읍들을 향하여 소리를 지른다 하라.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했기 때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길과 행위가 이 일들을 부르게 하였나니 이는 내가 악함이라. 그 고통이 내 마음에까지 미치니라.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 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패망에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이 탈취를 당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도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 듣기를 어느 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라. 악을 행하기에는 지각이 있으나 선행하기에는 무지하도다. 아멘. 이 시간 뜨겁고 강한 바람처럼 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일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하면 불화자가 생각이 늘 납니다. 뜨거운 불이 오늘 우리 공동체에 임하소서, 가정에 임하소서, 성령의 불이죠. 허탄한 건 소멸하고 번제단의 불 같은 겁니다. 번제단에 소멸이 없다면 우리 죄는 여러분 흔적이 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지 않는 것은 소멸 때문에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그 불이 이어져서 꺼지지 않게 되어서 분향단에 불이 붙습니다. 근데 분향단의 불은 죄를 소멸하는 불이 결코 아닙니다. 향기로운 향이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가 동일한 예배가 번제단과 분향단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소멸되고 우리 사패 감사와 찬양과 헌신의 향이 쫙 올라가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나 같은 죄인이 그런 분향장의 향을 올릴 수 있습니다. 왜요? 내 안에 성령이 들어오셨잖아요. 성령을 따라 구하라. 영을 따라 구하라. 육체의 소욕은 사망에 이르게 하지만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우리가 로마서 칠 장에서 오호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누구든지 심지어 사역자가 될수록 뭐 심지어 목사가 될수록 이런 번민과 갈등이 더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거기서만 끝나면 윤리종교입니다. 거기서만 끝나면 불교입니다. 그래서 해탈을 위하여 면벽수련을 할 수밖에 없지만 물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거기서 벗어나서 그러나 생명과 성령의 법이 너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팔 장은 우리를 일하게 만들고 사역하게 만들고 감사하게 만들고 심지어는 담대히 하나님께 나갈 수 있게 만듭니다. 오늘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화요일 날은 그렇게 문을 열어 하늘의 불로 번제단과 분향단을 경험하는 날입니다. 화요 중보에 열 시 십오 분입니다. 나오십시오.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뜨겁고 강한 바람처럼 너희를 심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공의를 보여주는 대목은 강렬합니다. 사랑을 보여주는 대목은 더 무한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사랑은 공의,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을 삼키고 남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내 백성에 대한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방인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그만큼 애착이 있고 사랑하고 질투한다는 얘기예요. 십일 절 보세요. 그때에 그때에 이 백성이 아직도 깨닫고 듣고 깨닫고 돌아오지 않을 그때에, 하나님의 말씀 들었지만 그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는 그때에 이 백성과 예루살렘에 전할 자가 있어서 뜨거운 바람이 광야에 있는 헐벗은 산에서 내 딸 백성에게 불어온다 하리라. 바람이 불어오면 말라버립니다. 말라버린 곳은 생명이 움틀 수 없어요. 곡식이 여러 번 말라버리면 기근이 오는 겁니다. 순식간에 바, 바닥은 쩍쩍 갈라지게 되는 거예요. 황폐한 땅, 죽음의 땅이 된다는 얘기죠. 이는 키질하기 위함도 아니요 정결하게 하려 함도 아니요 아니며 이보다 더 강한 바람이 나를 위하여 오리니 이제 내가 그들에게 심판을 행할 것이라. 마지막 때의 심판도 이런 모습이라고 봐요. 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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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고 쭉 가다가 마지막에 인생 끝날 때까지 주를 영접하지 않는 자에게는 바로 아주 무서운 심판의 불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다 말라버리게 하는. 그래서 지옥 가면 목마름의 갈증이 그렇게 크다고 하잖아요. 죽진 않아요. 그러나 온몸에 수분이 빠져가면서 탄 듯한 목마름. 여러분, 이거 엄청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보라, 그가 구름같이 올라오나니 그의 병거는 회오리바람 같고 그의 말들은 독수리보다 빠르도다. 우리에게 화가 있도다, 화 있도다. 우리는 멸망하도다 하리라. 보라, 그는 하나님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부리는 심판의 도구들이에요. 주로 북방에서 내려오는 이방 제국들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밑에 보세요. 십사 절 십오 절 보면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네 악한 생각이 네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야, 여기서 참 재밌는 표현이 나와요.
우리가 여러분 죄는 순식간에 싹 들어왔다가 우리가 회개하고 토설하면 나갑니다. 그런데 자기의 욕심으로 그 죄를 잡으면 붙어 있어요. <laughs> 그래서 계속 오랫동안 품고 키웁니다. 그럼 자라게 합니다. 나를 글로 끌고 가게 합니다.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내 속에 얼마나 오래 머물겠느냐. 루터가 말한 것처럼 이 참새라는 사탄이 싹 지나가다가 우리 머리 위에다가 배설물을 딱 갈겼습니다. 그게 한번 떨어져서 우리를 더럽게 할 수는 있어도 집을 짓게 하지는 말아야 한다 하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날마다 기도 수시로 토설에는 이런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자유케 할 복된 자녀로 서게 만드는 중요한 기도입니다. 특별히 구약은요, 이 구약 백성들의 회개는 쉽지 않아요. 성령이 임재해야 되는데 신약의 회개는요, 구약보다 일도 안 돼요. 여러분 이걸 잊지 마셔야 돼요. 왜냐하면 내주하는 성령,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있기 때문에 그 밑으로 자원하여 들어가기만 하면 주의 긍휼과 주의 용서가 준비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구약은요, 아직 십자가 오기 전입니다. 오실 예수님 보면서 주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는데 이들이 여러분 강팍해지는 건 쉬워도 돌아오는 건 쉽지 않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공의는 분명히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십오 절 보세요. 단에서 소리를 선포하며 에브라임 산에서 재앙을 공포하는도다. 단과 에브라임은 북팔레스타인의 최북단에 있는 도시들입니다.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가리켜요. 거기서부터 내려오는 세력이 다 뭐겠어요? 북쪽의 제국들이에요. 그러니까 왜 유브라데스 강과 디그리스 강이 바벨론이 거주했는지 아시겠죠? 왜 페르시아가 점령하고 있는지를 아시겠죠? 왜 그 다음에 로마가 점령하고 헬라, 헬라가 점령하고 로마가 점령하고 이렇게 하는지를 아시겠죠? 그들은 징계의 도구이기 때문에 도구가 놓는 창, 도구 창고에 딱 채찍과 막대기가 딱 있는 겁니다. 하나님 그들을 구원한 게 아니고 더 하나님은 내 백성으로 삼은 것이 아니고 도구로 쓰다가 이제 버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내 백성은 돌아오라는 거예요. 이 강렬한 진노의 불은 강렬한 사랑의 불이기도 한 겁니다. 너희는 여러 나라에 전하며 또 예루살렘에 알리기를 에워싸고 치는 자들이 먼 땅에서부터 와서 유다 성읍들을 향하여 소리를 지른다 하라. 그들이 밭을 지키는 자같이 예루살렘을 에워싸나니 이는 그가 나를 거역하였기 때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거역의 일 번은 일 계명 사 계명입니다. 하나님 먼저, 하나님 제일주의, God first, God first. 이걸 자꾸 강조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억이 희미하면 기억날 때까지 기도하고, 그러면 경외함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 길과 행위가 이 일을 불의하게 하였나니 이는 내가 악함이라. 왜? 하나님 없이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왕처럼 자기 마음대로 제 소견에 이른 대로 사사시대의 사사와 같은 행태로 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 축복을 앞에 놓고 심, 저주받고 심판받는 내 백성을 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십구 절 보세요. 슬프고 아프다. 내 마음속이 아프고 내 마음이 답답하여 잠잠할 수 없으니 이는 나의 심령이 나팔소리와 전쟁의 경보를 들음이로다. 돌아오는 나팔소리, 예언자는 이걸 미리 듣고 예고하는 겁니다. 여러분, 종말을 예고하고 가정을 예고하고 개인을 예고하고, 그래서 주일날 강단에서 목사가 아무리 부족해도 설교할 때는 예고가 있는 거예요. 내가 그 삶에 적당하지 않을 때 하나님 불현듯 임재하여 경고하기도 하는 겁니다. 나팔 소리를 내는 겁니다. 전쟁이 임박한 소리를 내는 겁니다. 성경에도 그런 소리를 내지 않습니까? 패망의 패망이 연속하여 온 땅에 탈취를 당하나니 나의 장막과 휘장은 갑자기 파멸되다. 갑자기예요. 경고를 했는데 내가 몰랐기 때문에 갑자기 오는 겁니다. 내가 저 깃발을 보며 나팔 소리를 듣기를 언때까지 할꼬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요. 나팔을 불어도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못하더라. 이때만 있는 게 아니고 종말을 사는 자들도 그렇더라. 오늘도 깨어 주님의 음성을 듣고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는 지각이 있으나 선을 행하기에 무지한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성령이 계시오니 영적으로 센서가 다시 회복되고 분별하여 시세를 보고 내 마음을 보고 주님의 뜻을 알고 뜻을 순복하여 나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